결국에는 이제 방송에서 귀멸의 칼날 월드컵을 하게 됐죠. <clears throat> 근데 그날 진짜 긁혔어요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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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긁혔어요. 근데 시노부는 그냥 목소리도 좋고 애가 얼굴도 예쁘고 성격도 좋고.
아니, 시노부 얼굴이 이쁘다고요?
예.
그냥 동태 눈깔이에요. 무슨 쿨 톤인데 웜 톤 립스틱 진하게 바르고 있질 않나. 그리고 그 칼도 제대로 못 휘두르는 데다가, 어? 그 옷도 언니 옷 뺏어 입어가지고 언니 코스프레 하는 거 아니야, 그거.
칼도 제대로 못 해주는 게 아니라 힘이 부족한 거예요.
힘이 부족.
이유가 있는 거라고요.
그러면 언니한테 잡아먹혔어야지 뭐하러 피해를 줍니까?
<laughs> 스토리 어디까지 나왔어 지금?
목도 못 자르잖아요.
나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.
아유, 스크래치?
긁히셨어요?
예.
아니, 못생긴 걸 어떡해요.
아니 못생기지 않았. 아, 나 진짜 머리 아파 죽는 줄 알았어. 왜냐면은 시로는 이제 내용을 모르잖아요. 나는 만화까지 다 봤지만 시로는 내용을 모르니까 시로가 할 수 있는 말이 충분히 맞다는 건 알지만 그걸 알면서 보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. 어? 나는 생긴 거 가지고 뭐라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.
근데 내용은 알고 취향이
시노부 진짜 개 이쁘게 생겼는데 아니 어떻게 시노부가 못생겼다고 말을 할 수 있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.
미안 미안하다. 50년.
아니 아무튼 왜 눈이 못생겨? 눈이 안 못생겼다고요. 그 눈이 예쁜 거라고요.
오이 타비 말이 맞.
어? 그 눈이 예쁜 거라고. 그 눈이. 뭔 동태 눈깔이에요. 동태 눈깔로 만들어 드려요 그냥? 그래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설명을 포기하겠습니다. 님들은 저를 이해할 수 없어요. 아니 그냥 서로 이해하지 말죠 그냥.